여러분 성하오 오랜만에 평가 콘텐츠로 왔습니다. A tier 순위 평가 댓글 모음 여기 좀 인기가 많았어가지고요. 여기, 여기까지는 이제 일 tier에서 이 tier, 즉 일 tier 순위라고 보시면 되고 챔프들 평가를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약 사십이 개가 있네요. 어, 세라핀이 제일 궁금하네.
구독자 및 팬분들을 위한 성시훈의 공지 및 소통 어플이 생겼습니다. 다운로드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금치열사.
자, 바로 봅시다. 먼저 레오나. 베릴 선수의 롤드컵 우승을 축하드리며 스킨으로 레오나를 유력 후보에 두신 것에 레오나 유력 일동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담원 롤드컵 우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프리콘의 레오나. 근데 이건 아마 그 사람들이 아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냥? 음. 솔직히 너무 사기챔이다. 물론 레오나 라인전 무조건 이긴다는 건 아닌데 한번 호구 잡히면 상대 bottom은 실력과 상관없이 고이트를 급으로 무한대수 박아내면 이게 뭐가 생각조차 못함. 이건 뭐 인정. 형 그냥 그 평가 말고 수염 평가하자고. 제 수염 평가요? 네, 여러분 죄송한데 제 수염은요 이게 제가 자를 수가 없어요. 다이아 찍기 전까지 못 자릅니다. 이게 약속을 해놓은 건데. 물론 요거 자르는 건 좀 고민 중에 있어. 요거는 기르고. 음. 만약에 제 수염 평가를 한다면 몇 점? 몇 점?
백 점.
와, 감사합니다.
백만 점 중에.
아, 이런. <laughs> 제 목은 사 초 동안 경직되는 준현입니다. 근데 이제 치은 만든 거에 곁들인. 레오나 같은 여친 있으면 좋겠어. 궁 이큐 이제 막 뭐 좀 해보려 하면 Q로 또 막아주는 나 한번 해바라기 같은 여자친구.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해? 어, 왜 이렇게 하냐고. 스킬 네 개 중에 세 개가 하듯이기. <laughs> 다음 두 번째 마오카이 보겠습니다. 세계 수특. 초반에는 내가 그냥 버스 타는 거 싶었는데 갑자기 내려서 트럭 운전석 열고 타더니만 시동 걸고 앞에 있는 거 싹 밀고 감. 어? 저게 괴물이지 뭐야. 오, 꿀팁 받아가세요. 이세엑스가 진정한 유재성님이네. 본계도 A tier, 부계도 A tier, 씨엑스, 지읒 같은 챔. R 우두두두두둑 E 투끼양팡 W 투두두두두둑 Q팡 P쪽 평타퍽 한타 우두두두두둑. 다음 거 봅시다. 영원히 좋은 챔이지. 쓰레쉬 안 좋았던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쓰레쉬 주제 공감. 살리려고 엔터 주면 프리쓰고. <laughs> 아, 이건 너 공감합니다. 저 쓰레쉬 유저였기 때문에 랜턴 주면 타주세요 원딜분들. 네. 랜턴 잘 타는 팀원을 만나고 싶으면 팁을 올리셈. <laughs> 와, 이분한테 하는 말인데? 팩폭이네. 람보기 할 때 원딜이 랜턴 타고 따보기 좀 기분 좋음. 인정. <laughs> A tier 들이 지은이 안 어울리네. 씨엑스 리얼. 너무하다 너무해. 다음 네 번째 판테. 판테온은 아마 모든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챔프가 아닐까요? 난 진짜 판테온 만나면 나오면 진짜 팀들이 죽을 것 같거든요. 애가 날먹이라 떠나서 사십 분 유통이 하나도 없던 베릴 지은이 잘하지 않냐. 크, 역시 담원 베릴.
인정. 장범준 시을피우. 아, 실버 판테온 유명한 노래죠. 판테 탑으로 보내기 프로젝트 일타 테스트 내용. 큐 해성 해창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렇게 말하니까 밑에 치운 노잼이더라고. 자, 일 티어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역시 욕밖에 없어요. 뭐로 나옵시다. <laughs> 애초에 뭘가 큐다 피하시는 옵지하고 있겠냐고. 미드 애들고 오지 마세요 제발. 힘들거 떠나서 라인들이 마타 마냥 재미없어요. 하루종일 장판만 깔고. 진짜 이거 인정. 진짜 노잼이야. 이거 진짜 노잼이야. <laughs> 이세엑스는 사기는 아니어도 한타 도중에 Q 맞으면 마우스 내려놔도 됨. 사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Q 맞으면 지읒 같음. 진짜 이세엑스 Q만큼 인생이 지읒같이 느낄 때가 없음. 룰루 보겠습니다. 아, 재밌다. 서포터는 진짜 재밌네. 아가룰루 프리시는 얌전히 깽게말로 걷자 사랑해. 어휴. 룰루 버스면 놈들 니들은 캐리챔 들고 버스 타잖아. <laughs> 정말 옵창 팁창이 재밌다는 시절. 룰루 팁창은 어. <laughs> 아니, 야 이거 너무한데? 와, 이거 레전드네? 그냥 세 명 다 슬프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제 미래 여친분은 이제 제 아래쪽에 궁을 쓰고 싶어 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성시훈의 별명은 다 아시겠지만 거대 바로인이니까요. 네, 실제로 이마합니다. 네. 어, 하, 룰루 너 지은님 귀여워. 진짜 지은 니은 사랑해. <laughs> 딴 거보다도 귀여움. 귀엽긴 해. 블리츠 크랭크. 에이, 설마 이 정도 거리에서 끌. <laughs> 네. 롤 망하다 그냥 오티 안 갈 깡통? 네, 네, 이거 인정. 좋긴 해요. 저는 서포시면 원원들이 끌려서 싫고 원딜 땐 적팀 원딜이 못 걸려 싫음. 인정. <laughs> 노틸러스. 이걸 끌릴 리가 있겠냐? 절대 안. 나 이게 끌려? 아군 이게 끌리네? 적군 이게 끌린다고? 알리스타. 리시하다가 마지막에 W로 벽 뛰어서 초기화시킨 개 야 보고 있냐? <laughs> 야 이거 찐텐이다. 오, 팩트. W 벽 뒤로 달려도 초기화되지 않는다. 인기가 붙은 주작 끌리다. 아, 샤코포트 나와 요즘? <laughs> 챔피언 한 개는 보이는데 빡치게 하는 한 개는 보이지 않는다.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챔프인가. 이세엑스 타이밍만 잘 맞추면 분신 하루 종일 춤추면서 돌아다니게 할 수 있는데 그거 상대 보면 토악질 나온다. <laughs> 암살력이 쩌는가 X, 초보자가 할 수 있는가 X, 해시가 강력해 한타에서 큰 성능을 보여주는가 X, 성능이 좋은가 X, 복구 <laughs> 망했을 때 복구가 실패인가 X, 지읒 같은가 O, 이세엑스 키 못 치게서 제발 이라고. 유미 보겠습니다. <laughs> 우리 팀 유미 죽여버리고 싶음, 상대팀 유미 죽여버리고 싶음. 유혐의 이유는 애가 쉽고 어렵고 이딴 게 아님. 제대로 하는 놈이 드보로서 혐오주의. 음.
너 또 티어 어디야? 나 다이아. 오프로트 나중에 들어. 너 누구 됐어? 나 유미 팀이야. 예. 아, 근데 유미 참 불쌍하다. 뭔가 인식이. 솔직히 유미를 조종하는 지읒 간이 문제인 거지. 고양이 보면 집에 데려가 애정이 키우고 싶. 와, 이건 맞아요. 유미만 보면 되게 귀여워. 음.
야! 야! 야!
제라스 보겠습니다. <laughs> 궁 다 맞추면 와 시읒 발. 이세엑스 헬퍼임. 암튼 헬퍼임 리포 좀. 한 번에 빗나가면 키키키키 놀라 아 못한다. 제라스 뭐라. <laughs> 자꾸 제라스본 제라스본 그러는데 그냥 퍼포먼스 부족 플러스 약간의 성능 상승 때문이니까 제라스본 그만해라. 그러다가 드락사 나온 케, 그 케인한테 붐하고 터진다. <laughs> 상대팀 엠마 우리 팀 <laughs> 야 이건 아니지. <laughs> 서포트 되게 어쩌가서 미니언 빼고. <laughs> 이거 인정, 이거 인정. 채팅창에 왜 자꾸 쓸데없는 얘기하세요? 자, 채팅창 분들 따라합니다. 내가 웃으면 적당히 웃어. 두 번째, 쓸데없는 이야기 니니. 여러분 그렇게 하셔야 돼요. 왜? 채팅으로도 유튜버가 좀 뽑아먹죠. 나 혼자 뽑아먹기 힘들어 여러분 솔직히 이거. 바드 보겠습니다. 역적이 되길 원하지 않는다면 결코 영웅이 될 수 없다. 바드 궁극기 사용 지침서. <laughs> 아, 궁은 잘 써야 돼 바드 궁은. 어? 너무 웃긴다고? 야, 좀 그렇게 웃지 말고 적당히 그냥 키키키만 쳐줘. 다음 스웨인 보겠습니다. 날개를 펴면 좀 빠르게 <laughs> 날아다니라고 비읍시우다. 세라핀 보겠습니다. 세라핀 욕 진짜 많을 것 같아. 보이콧 세라핀 사지 않습니다. 플레이하지 않습니다. 캐리 멤버 아리 누나 다 죽어. 아칼리 걸크 미쳤어. 카이사 누나 아름다워. 이블린 땡예. 타리 영롱하군요. 세라핀 누나. <laughs> 루이비통이랑 세나 콜라보한 것처럼 노브랜드랑 <laughs> 브랜드 콜라보 했게. <laughs> 웃기네. 자라 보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나도 팁 다 적어놓은 거 딱 보이는데 나, 나도 안 봤어. 귀찮아서. 나 웃, 웃긴 거 보려고. 와 여기 제티 때만이 나타난다 난리 났는데. 그럼 와 유일하게 진짜 팁만 있네 여기. 와 레전드다. 나미가 사 티어를 갔어요? 나미야 나 널 버리지 않았어. 세트 봅시다. 아 세트, 야 세트가 뭐 이거밖에 안 돼? 서포트 진짜 사기인데? 실시기 맞점 더블유 아이티 이거 뭐야 이렇게. 라칸 보겠습니다. 자칸 하나 잡고 해놓고 자 일 렙 Q 찍, 자 일 렙 Q 찍는 놈 <laughs> 머리 찍어버린다 진짜. 커플 쌍으로 원딜 서포 오 티어. 음, 뭐야? 에포트는 왜 있어? 애쉬는 이가 전체 대량이 팔십구 점. 그래서 보통 이 큐 더블유 찍는 게 제일 좋은데.
유튜브로만 보다가 트위치 오니깐 엄청 잘생기셨네요 히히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크 보겠습니다. 이세엑스 이스는 나 달려오는 보고 시급비 언제 고쳐? 벨포터도 있네요. 그래도 나 삼 타 때면 세, 삼 타 때리면 세지 않냐? 베인 에코 탈론 영영 벨코즈 시급비유. 얘가 약한 이유는 하나임. 눈가에 찔리면 지은이 아픈데 눈가에 <laughs> 찌르는 금. 뽀삐도 서포터가 있네요. 엘리베이터에서 왜 벽에 기대면 안 되는지 알려주는 챔. 뽀삐가 이덱 보면 뽀득뽀득. Homie my god. 피들스틱 보겠습니다. 핑아 지우고 구스라고. <laughs> 괜찮아, 네가 더 이뻐. 오리지널 최고지. 짝퉁이 어디? 세라핀 노래보다 소나 가야금 연주가 더 듣기 높이 뛰었으면 그만큼 떨어진다. 뉴턴. 와. 누나가 더 근본에 힘내. 세라핀. 여러분들 이렇게 서폿 평가본 봤는데요. 제가 보기엔 제일 공감하셨 만한 게 세라핀이 아닐까 생각이 들면요. 세라핀 이제 논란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미드만 남았는데요. 미드는 언제 찍을지 모르겠지만 찍게 되면 재밌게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집된 영상은 되게 재밌게 나갈 건데 생방은 진짜 재미없거든요, 여러분들. 아는데 생방으로의 직원 쌀이. 음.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많은데 정말 one, two, three, cheers, bye. 야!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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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